오늘을 후회하고 내일을 걱정하느라 잠 못 드는 밤. 가만히 눈을 감고 내 머릿속 소음을 지워보세요. 나에게 말을 걸지도 나를 위해 울어주는 것도 아니지만 어딘가 나를 위로하는 그 소리에 가만히 귀 기울이다 보면 후회와 걱정도 어느새 풀벌레 소리 되어 지친 나를 안아줄 거예요. 오늘도 수고했어요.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날이 될 거예요. 잠 못 드는 밤, 공공누리가 토닥여 줄게요.